안녕하세요. 일일산 등산개미입니다. 오늘은 청계산을 다녀왔습니다. 청계산은 시냇물 소리가 되게 좋은 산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시냇물 소리를 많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계산 초입이고요. 한여름에는 여기에 시냇물 소리가 엄청 크게 나요. 요즘 가물어서 물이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어제 오늘 비가 조금 와서 시냇물 소리가 너무 좋더라고요. 오늘은 말을 많이 하지 않고 되도록이면 시냇물 소리를 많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봉 올라가는 중간에 시냇물이 쭉 흐르는 그런 길들이 꽤 있습니다. 청계산이 길이 되게 많아요. 많아서 보통 잘 모르시는 분들은 계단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저처럼 청계산을 많이 가보면 어느 쪽으로 가야 냇가도 좋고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는지를 알 수 있어요. 청계산 총정리를 한번 해드리고 싶을 때도 있더라고요. 청계산 길만 잘 알면 청계산 우리 원터골에서 출발해서 서울 대공원 가는 쪽으로 가도 되게 길이 좋거든요. 시냇물 소리 들으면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이제 다시 그냥 매봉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날씨도 좋고 비가 살짝 내리긴 했는데 많이 오지 않아서 거의 그냥 우산만 살짝 쓰고 갔습니다. 꽃들도 너무 이쁘고 중간에 벤치가 있는데 사실 저는 중간에 벤치에 앉아본 적이 없어요. 사실 요즘 이렇게 유튜브를 찍으면서 저도 되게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항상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이렇게 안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니까 정말 숲 한가운데 들어와 있는 기분이라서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네, 여기는 이제 매봉 바로 직전에 있는 매바위에 올라가서 전체적인 경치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성남 비행장 쪽이고요. 쭉 왼쪽으로 돌면 잠실 쪽이 보이고요. 지금 좀 약간 흐리게 보이는데 저기에 롯데월드 타워도 보여요. 오늘은 미세먼지보다는 날씨가 좀 흐려서 아주 정확하게 보이진 않네요. 확실히 봄, 여름보다는 가을이 날씨가 우리나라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매봉을 갔다가 다시 내려오면서 철쭉이 쭉 펴있는 철쭉길로 가고 있습니다. 네, 산철쭉길이고요. 진달래는 이제 거의 다 지었고요. 철쭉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평일이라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너무 길이 좋더라고요. 자, 제가 뭐 이런 감수성이 막 큰 사람이 아닌데도 참 감수성이 생겨나게 하는 그런 길이고요. 이제 내려오면서 마지막으로 냇가 쪽을 몇 군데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물소리를 듣고 있으면 되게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네, 나무도 좋고 숲도 되게 좋고. 자, 이제 거의 내려와서 냇가 옆을 지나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잘 이 길을 안 가는데 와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네, 오늘은 4월 25일 비가 조금 내리는 화요일에 청계산에서 일일 일산 등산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